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포항에서 전해드립니다. 경북 동해안은 기압골의 영향으로 흐리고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는 오후에 경주와 포항을 시작으로 밤에는 영덕과 울진으로 확대되겠고 예상 강우량은 오 밀리미터 내외, 울릉도와 독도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경주 삼 점 팔 도, 포항 칠 도였고 낮 최고기온은 포항, 경주, 울진 십삼 도, 영덕 십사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일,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앞바다는 일에서 이 점 오 미터, 먼 바다는 일 점 오에서 삼 미터로 일겠습니다. 어젯밤 여덟 시 오십오 분쯤 영덕군 북동쪽 이십육 킬로미터 지점 해역에서 규모 이 점 삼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대구기상지청은 경주 지진과는 별도이고 규모가 작아 별다른 피해는 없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중국 어선 백칠십여 척이 울릉도에 출몰해 섬을 포위하다시피 했습니다. 기상 악화로 피항을 온 건데 환경오염과 시설물 훼손이 우려됩니다. 이규설 기자입니다.
중국 어선 백칠십여 척이 울릉도 앞바다에 새까맣게 몰려와 닻을 내리고 저동과 사동 등 주요 항구를 점령해버렸습니다. 중국 어선들은 골칫 덩어리입니다. 멋대로 닻을 내려 항구 출입구를 막는가 하면 어업 지도선의 지시도 무시해버립니다.
지금 요놈은 빠져나가라 가지는 않네.
쓰레기와 각종 폐기물을 마구 버려 바다를 오염시키고 닻을 끌면서 해양 케이블과 심층수 취수관을 파손하는 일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울릉군과 해경은 정박 가능 지역을 알리는 안내문을 나눠주고 불법행위 단속에도 나섰지만 역부족입니다. 지난 이천사 년 북한이 중국에 동해 어장을 내준 뒤 북한에서 조업하는 중국 어선은 이천육 년 오백팔십여 척에서 올해는 천백여 척으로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중국 어선은 북한 해역에서 남하하는 오징어 떼를 싹쓸이하고 있어 우리 어민들이 큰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오징어 자원이 완전히 고갈돼서 울릉도 어업인들이 오늘날 생계 유지를 못하고 있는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 원인이 모두가 다 북한 수역에 진출한 중국 배들이고.
중국 어선들로부터 우리 바다의 수산물과 어민들의 생존권을 지키기 위한 정부 차원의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가 불거진 뒤 새누리당이 심한 내홍을 겪으면서 지역 국회의원들의 위상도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삼선의 강석구 국회의원이 지난 칠 일 새누리당 최고위원직을 사퇴했고 당 사무총장인 박명재 국회의원도 친박과 비박 갈등 속에 입지가 좁아졌습니다. 친박 초선인 김정재 국회의원과 김석기 의원도 대통령의 지지도 추락으로 위상이 흔들려 지역 현안에 대한 예산 확보에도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동북지방통계청이 발표한 시월 고용동향에 따르면 경북의 취업자는 백사십사만 팔천 명으로 작년 같은 달보다 천 명이 줄었습니다. 경북 지역 실업률은 이 점 팔 퍼센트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높아졌습니다. 경기 악화 속에 도소매와 숙박음식점, 제조업, 건설업 부문의 취업자는 증가했고 개인, 공공서비스업, 농림어업 취업자는 줄었다고 통계청은 설명했습니다. 대구 경북에서도 비만 인구가 꾸준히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이천오 년에서 이천십오 년까지 이십 세 이상 성인의 건강검진 일억 삼천만 건을 분석한 결과 지난해 기준으로 대구 지역 비만 인구 비율은 삼십오 퍼센트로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가장 적었고 경북은 삼십육 점 사 퍼센트로 여덟 번째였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오 년보다 대구 경북 지역 모두 비만 인구 비율이 사 퍼센트 이상 늘었고 체질량 지수 삼십 이상 고도 비만 비율이 울릉군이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전체적으로 비만 인구가 늘고 있는 가운데 특히 대중교통이 발달하지 않은 도서산간 지역의 비만율이 높게 나타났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철강협회는 지난 구월 경주 지진 이후 스틸하우스 시공과 관련해 포스코 휴먼스 등 시공업계에 문의가 잇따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스틸하우스가 경량 형강이나 아연 알루미늄, 마그네슘 합금 도금 강판 등을 사용해 내구, 내화, 내진성이 뛰어나 지진에 안전하다는 인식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스틸하우스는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처음 도입돼 초기에는 매년 천여 채 이상 건립됐지만 높은 건축 비용 등으로 인해 현재는 연간 오백여 채 정도 건설되고 있습니다. 지난 구월 지진으로 마감재가 탈락돼 사용이 중지된 포항 문예회관 대공연장은 다음 달 초부터 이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포항시는 떨어진 천정 석고보드 두 장 외에도 관람객의 안전을 고려해 천정 마감재를 전부 교체하기로 하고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포항시는 현재 천정 마감재를 뜯어내고 있다며 주말쯤 부착 공사에 들어가면 다음 달 이 일쯤부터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MBC 생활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